안녕하세요, 스파크 튜닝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영상은 스파크 튜닝카 소개 영상은 아니고요. 요즘에 스파크 튜닝이 좀 이슈가 많이 되다 보니까 이 신차를 좀 구매하시려고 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이제 튜닝을 좀 시작해 보시려고 하는 분들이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 일단 이 튜닝의 기본은 사실 휠 타이어잖아요. 휠 타이어인데 지금 몇 인치를 장착을 해야 되는지, 몇 인치까지 가능한지, 옵셋은 어떻게 되는지, 몇 J를 써야 되는지 이런 질문들을 많이 주셔서 일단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좀 오래전에 찍어놓은 영상을 다시 이렇게 찾아보고 있습니다. 일단 영상 속 차량은 지금 더 뉴 스파크 차량이고요. 휠은 17인치가 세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17인치 장단점이라든지 기본 스펙은 뒤에 가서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 일단 17인치는 지금 스파크에 많이 세팅을 하지 않아요. 이게 가능은 한데 많이 세팅을 안 하시고, 순정도 지금 풀옵션은 16인치까지 밖에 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튜닝 내역 잠깐 보고 갈게요. 일단 전면을 보시면 지금 상하단 전부 다 망그릴로 튜닝이 되어 있고요. 지금 프론트 가운데 업댐, 튜니드댐이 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릴 테두리도 원래 순정은 크롬이에요. 크롬인데 이걸 탈거를 하셔가지고 다 이렇게 수전사 wrapping 작업을 하신 거고요. 엠블럼도 마찬가지로 지금 수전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멀리서 보면 그냥 블랙 같은데 가까이서 보면 굉장히 좀 고급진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지금 이렇게 사이드 쪽도 보시면 순정 body kit 밑에 이렇게 튜니드 사이드를 달아놓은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쪽 보시게 되면 튜니드 1, 2단 스포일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센터에 지금 미들 스포일러, 하단에 이렇게 튜니드 에어댐, 리어댐까지 이렇게 달려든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17인치를 끼게 되니까 굉장히 사실은 예뻐요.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봐도 좀 고급스럽고 좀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좀 그런 모습 볼 수 있는데, 일단 실내 같은 경우도 되게 깔끔하죠. 이렇게 그냥 리무진 시트만 해놓은 상태예요. 리무진 시트만 했는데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원래 먼지 하나 없이 깔끔하게 타고 다니세요. 그리고 이렇게 도어 캐치 또한 이렇게 크롬으로 작업을 해놔서 이렇게 좀 심심할 수도 있었던 부분을 크롬 죽이기를 해서 black and white로 깔끔하게 튜닝이 된 모습입니다. 아까 17인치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17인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타이어 선택이 너무 없어요. 그러니까 16인치, 15인치까지만 해도 타이어를 여러 브랜드에서 여러 가지 메이커 스펙으로 이렇게 구매할 수가 있는데, 17인치를 끼게 되면 타이어 스펙은 195, 40, 17 타이어로 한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휠하우스가 크게 되면 타이어 선택을 45나 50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 휠하우스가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17인치에 40 타이어를 끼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장단점이라고 하면 일단 17인치를 끼게 되면 브레이크는 꼭 하셔야 돼요. 차가 좀 밀리는 현상도 생길 수 있고 조금 굼뜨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스파크 분들은 15인치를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영상 속에서 설명드리는 건 17인치까지도 작업은 할 수 있다라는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스파크 카페 이렇게 찾아보셔도 되고요. 제 영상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친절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스파크 튜닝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